여러분, 이튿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이 분이고요. 종소리가 들리네. 알베르게에서 출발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음, 종소리, 새소리 너무 듣기 좋다. 어제보다 이십 분 빨리 나왔는데 좀 어둡네요. 가다 보면 해가 뜰 것 같습니다. 와, 좋다. 오늘은 론세스바예스에서 수비리까지 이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걷는 날이에요. 어제보다는 수월할 것으로 살짝 예상해 봅니다. 아, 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 상쾌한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걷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아, 이거 딱 나의 적성에 맞다. <laughs> 이 건물도 상당히 멋있네요. 이 론세스바예스 국립 알베르게였습니다. 어, 이 교회에서 종친 건가? 와, 너무 멋있다. 지금 배경이랑. <gasps> 그림 아니에요, 이거? 우와, 동틀 무렵이라 그런지 <gasps> 아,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어, 들어가고 싶다. <laughs> 나 들어가도 되나? 살짝 들어가 봐도. 음. 와, 교회 한번 살짝. 또 교회 성당 못 참쥬. 와, 너무 좋다. 엄숙해. 음, 잘 안 나온다. 아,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지금 너무 예뻐요. 하늘이랑. 삼십 분 일찍 나오길 너무 잘했네. 어, 매일 이렇게 나와야겠다. 너무 예쁜데? 콤포스텔라까지 칠백구십 킬로미터. 와. 와.
Buen camino.
Buen camino. 어, 너무 예뻐. 와, 여기 진짜 해 뜨는 게 너무 예뻐서 지금 하늘이 계속 보고 싶어요. 계속 구경하고 가고 싶네. 어떡하지? 너무 좋다. 너무 아름답다 진짜. 오늘 제 앞서가시는 분 두 명 발견했고 아직까지는 사람을 못 만났습니다. 이렇게 길 걸을 때는 사람들을 잘 못 만나는데 알베르게 가면 북적북적해. 다들 어디서 어떻게 걷고 오는 걸까요? 신기하단 말이야. 아, 슈퍼마켓 이렇게 귀여울 일이야? 아, 아직은 평탄한 순례길 일 일차. 여기 스페인이니까 오늘은 따뜻한 카페 콘레체나 코르타도를 꼭 먹고 싶네요. 마을에 들어왔는데 과연 커피 마실 데가 있을지. 진짜 스페인 커피 너무 맛있는데. 우와, 여기도 교회인가 봐요. 들어가 보고 싶네. 어? 아빠인가? 열었나? 첫 번째 만난 마을에서 식당이 있었어요. 문이 열려 있었네요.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카페 콘레체를. 아, 행복하다. 배낭과 함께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커피 한 잔은 행복이다. 커피 라떼가 얼마나 먹고 싶은지.
음, 차갑다. 너무 맛있다. 어제 이나 언니가 준 견과류와 함께 커피로 아침을 대신 하겠습니다. 음, 음, 좋다. 언니 감사히 잘 먹을게요. 최고. 일 점 오 유로라니. <laughs> 역시 스페인이 프랑스에서는 오 유로였다고 커피가. 교회도 예뻤다. 카페도 좋았다. 출발. 뭔가 너무 도로다 했더니 <laughs> 또 이상한 데로 혼자 열심히 가고 있었네요. 네가 그렇지. <laughs> 커피 먹고 잘 가나 했다. 왜 도로만 나오는 거예요. 이 도로길만 갈 리가 없는데. 그럼 도로길은 재미없단 말이야. 다시 찾은 순례자 표시. 제발 잘 보고 가자. 제발 언니야 정신 차려라. 야, 길이 또 너무 귀엽잖아 여기. 어머나, 그래 이렇지. 이런 길이 나와야 되는데 막 도로가 계속 나오면은 진짜 안 돼, 안 돼. 아, 물도 맑아. 아, 너무 좋다. 자연의 치료, 자연 치료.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몸과 마음이. <laughs> 자, 이번엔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밤엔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거야. 아, 시야가 탁 트인다. 눈이 좋아지는 기분이에요. 스마일 라식한 내 눈. 수비리까지 십팔 킬로미터. 어? 벌써 많이 온 것 같지? 아, 저분들은 가족 단위로 오셨나봐. 아이들까지 함께. 멋지다. 가족 순례길이라니. 멋지네. 난 혼자라도 잘 걸어야지. 와, 너무 좋잖아. 저 산은 꼭 오름처럼 생겼네. 오, 너무 멋지다. 미쳤어. 근데 서로 등을 막 핥아주고 있네. 서로 긁어주는 건가? <laughs> 너무 귀엽다. 너는 사이 좋구나 너네. <laughs> 아, 귀여워. 이게 다 말똥의 산인가? 어, 걸음의 산인가? <laughs> 내가 왜 찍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런 귀여운 길을 만나면 너무 귀엽잖아. 또 노란 표시가 있습니다. 아, 요 정도 길이야 어제에 비하면. 근데 여기도 듣기로는 후반부에 좀 오르막이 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아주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틀까지 좀 힘들다고 또 그러더라고요. 첫날만 힘들다더니. 아, 여기 오르막이네. <laughs> 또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숨도 차기 시작합니다. 괜찮아. 아직 초반이니까. 와, 숨이 많이 찹니다. 다시 등산의 시작인가?
다시 시작된 등산 타임. 좋아요. 폐가 맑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숨차. 아, 아저씨가 나오고 있어. 어디야? 어, 화장실 쪽이네. 이제 두 번째 마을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현재 여덟 시 반. 걸은 지 두 시간째. 커피숍에서 한 삼십 분 쉬었으니까.
Good morning.
Good morning, buenos dias. <laughs> Thank you.
Welcome to Espinal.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Yes.
Okay, if you want to have a coffee, perhaps a toast or anything, um, I work at the second cafe.
Second cafe?
Yes, when you get to the main road, is the first, and I work at the second.
아하. Yes. 아하.
A little bit after is a yellow sign, and that's where we are.
아하. Okay. Thank you very much.
Buen camino.
Gracias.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 <laughs> Welcome to the Espinal이라고 하셨구나. 이 마을 이름이 에스피날인가 봐요. 맞네요. 와, 하늘 예쁜 거 봐. 아, 비 소식이 있어서 구름이 꼈지만 그래도 하늘이 너무 예쁜데. 원 유로. 어, 나 일 점 오에 마셨는데. 어디야? 이쪽인가? 이쪽인가? 아, 나 헷갈리게 하네 또. Pilgrim 스탬프 주는 카페인가 봐. 음, desayunos 아침도 하고. 여기 이 커피숍에서 이 스탬프도 받고 커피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미 커피를 먹었기 때문에. 저기 보이는 곳이 지금 제가 지나온 에스피날이라는 마을인데 너무 귀엽네요. 뒤돌아보니까. <laughs> 이렇게 나무문이 간간이 돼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 와. 수비리 십삼 킬로미터. 아, 표지판이 저를 숲속으로 보내는군요. 숲길이다, 숲속길. 우와, 여기 나무 너무 멋있다. 우와, 어, 진짜 멋있게 생겼네. 노란 개나리는 없지만 이 하얀, 이 무슨 꽃이지? 모르겠다. 이 너무 예쁘다. 이 꽃이 맞네요. <laughs> 안개꽃 아니고. <laughs> 아, 이제 세 번째 마을 비스카레타 게렌디안 <laughs> 디아인 <laughs> 아네. 아, 잘 못 읽겠지만 아무튼 세 번째 마을에서 살짝 뭘 먹고 갈까 싶습니다. 한번 싹 돌려보고 잠시 쉬었다 갈 곳이 있으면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을을 만날 때마다 너무 반갑네. 쟤네가 날 기다리는 것도 아닌데 마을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아, 근데 가다 보면 어디서 푸드트럭이 또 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아, 푸드트럭도 궁금한데, 아, 근데 모르겠다. <laughs> 아기자기. 저기 보이는 저 교회가 성 베드로에게 헌정된 고딕 양식의 교회라고 해요. 어, 적당히 뭐 먹을 데 있으면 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잠시 여기 앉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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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도 좀 먹고. 이제 이것도 <laughs> 이나 언니가 준 초콜릿 잘 먹겠습니다. 아, 또 교회 종 치는 소리. 응. 사람 좋아하나 봐. 응? <laughs> 너 왜 거기 있어? 응? <laughs> 뭐야, 왜 비벼? 야, <laughs> 너 웃긴다. 언니 가야 돼. 응? 언니 가야 돼. 응, 뭐야, 사람 좋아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야, 비비지 마. 미안해. <laughs> 응? 어머, 만져달래 자꾸. 미안해, 언니 갈게. 안녕. 잘 있어. 근데 거의 해도 안 뜨고 지금 모자를 거의 안 쓰고 있어요, 여기 와서. 응, 어제 빨래 말릴 때 좀 <laughs> 뜨거웠는데. 나의 빨래들. 아, 날이 좋아서 잘 마르겠네요. 오, 길은 너무 예쁜데 올라가기 너무 힘든 언덕길이 나왔습니다. 론세스바예스에서 수비리까지 가는 길은 오르막과 내리막의 어, 종합 선물 세트다. 오르막 오르막 내리막 내리막 오르막 오르막 내리막. 오늘은 근데 제가 약간 내리막이 더 힘든 느낌이에요, 오르막보다. 뭐지? 약간 내리막길에서 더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 차라리 힘들어도 숨차도 오르막길이 오늘은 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또 너무 예쁘니까. 오필리아는 지금 천국으로 가는 길 앞에 서 있어요. 내가 갈 길은 저쪽이에요.
수비리 사 킬로미터, 시간 이십 분. 다 와갑니다. 어, 저 멀리 푸드트럭이 보였어요. 나의 오아시스. 오, 저기 있다, 푸드트럭. 어, 먹겠어. 무언가를 먹고 가겠어. 그 말로만 듣던 까미노의 푸드트럭. 스탬프? 어, 우와, cerveza가 있어? <laughs> 와씨, beer 하나 먹으면 기절할 것 같은데. 이건 아닌데. Excuse me.
Hola.
아, hola.
Hey.
Uno?
Ujú.
Y una cerveza?
Sí.
<laughs> How much?
Four euros.
Four euro?
Sí. Toma esto para, la- para las cáscaras.
Ah, thank you.
Eh, ¿sal?
Gracias.
¿Sal?
Ah, no, no, no.
No.
Thank you. Four euro. And sello? Sello, sello.
감사합니다.
Gracias. 와.
Gracias. <laughs>
<laughs> 한국말을 하셨어. 오아시스처럼 맥주랑 계란 먹고 가겠습니다. 계란 하나에 맥주 하나. 아, 우와. 음. 와, 산미구엘 너무 맛있다. 와, 기가 막힌데? 그리고 나에겐 견과류가 있잖아. 이게 있지, 나에게. 나에겐 휴지도 있지. 아, 맥주 한 잔 있겠어, 이거. 나 지금 너무 또 행복해졌어. 푸드트럭에서 <laughs> 맥주 하나에 계란에 행복, 행복이 무한이겠습니까? 음. 아, 미쳤어. 너무 맛있어. 이거면 이제 나는 저녁까지 버틸 수 있다. 음. 아, 저는 이제 맥주 한 잔의 힘으로 남은 길을 가보겠습니다. 이제 한 1시간 정도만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 계란 하나와 맥주 한 캔의 행복이었네요. 아, 마지막 구간은 내리막길인데 좀 돌이 많고 험난하네요. 약간 바닥이 좋지 않습니다. 발판이. 여기 약간 발목 조심 하면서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발목 조심, 무릎 조심. 아, 여러분 이제 수리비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비 맞기 싫으니까. 비 오는 건 좋으나 내가 맞는 건 싫으니까 서둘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쉬었네. <laughs> 중간중간 많이 쉬어서. 아, 이제 한 시예요. 한 시. 이 마을의 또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아, 여기도 알베르게인가 본데. 그래서 저는 국립 알베르게로 향해 보겠습니다. 아, 아, 여기 마을 너무 귀엽다. 아, 우르르고. 오!
와, 이 벨지움 분이랑 같이 알베르게를 찾아왔습니다. 예약을 안 했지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귀엽네. 도착. 와. 와, 에스테야 맥주를 사주셨습니다. <laughs> 와, 부엔카미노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다, 맥주. 맥주, 맥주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아우, 맥주 괜찮네.
<laughs> 음.
그 혹시 호주 와봤어요?
아니, 호주는 안 가봤어요.
호주 맥주가 맛있어. 내일 하잖아요. 밀대빵으로 져야 돼.
야, 그라시아스.
나가.
와, 우리의 오늘 저녁. 와. <laughs> 아, 저는 멋진 분들을 만나서 저녁을 함께 먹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건너가죠? 큰일 났네? 나 물 어떻게 건너가, 이거? 와우. 오케이. I can do it. 와, 어마어마하네. <laughs> 이건 명백한 눈이다. 이건 눈이야. 이건 눈이에요, 눈. 비가 오다가 눈이 와요. 이게 무슨 일이라.